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시장의 최신 동향과 향후 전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지난 일주일간 부동산 시장에서 어떤 주요 이슈들이 있었는지 살펴보고 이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떠한지 분석해보겠습니다. 1. 최근 부동산 시장 동향. 지난 한 주 동안 부동산 시장에서는 몇 가지 주목할 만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강남 3구 용산구 토지거래허가구역 재지정. 정부와 서울시는 3월 24일부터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용산구의 아파트 단지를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재지정하기로 발표했습니다. 이는 해당 지역의 집값 상승을 억제하고 투기 수요를 차단하기 위한 조치로 6개월간 시행될 예정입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량 증가. 서울 부동산정보광장에 따르면 3월 들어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5천 건을 돌파하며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가 매도 심리를 완화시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국 아파트 분양가 상승. 공사비 상승과 공급 부족으로 인해 전국 아파트 분양가가 상승하고 있으며 이는 주택시장의 불확실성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2. 시장 동향에 대한 해석. 이러한 동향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토지거래허가구역 재지정의 영향. 강남 3구와 용산구의 토지거래허가구역 재지정은 해당 지역의 집값 상승을 억제하고 투기 수요를 차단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규제가 실수요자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시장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거래량 증가와 매도 심리 완화. 서울 아파트 거래량 증가와 매도 심리 완화는 시장의 회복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상이 지속 가능할지 여부는 추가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분양가 상승과 공급 부족. 공사비 상승과 공급 부족으로 인한 분양가 상승은 주택 구매자들의 부담을 가중시키고 시장의 불확실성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이는 향후 주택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3. 향후 부동산 시장 전망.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전개될까요? 규제 지역 확대 가능성. 정부는 시장 과열이 지속될 경우 마포구와 성동구 등 인근 지역에 대한 토지거래허가구역 추가 지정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안정화를 위한 선제적 대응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금융세제 추가 조치 가능성. 시장 불안이 지속되면 정부는 금융 및 세제 측면에서의 추가적인 특단의 조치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동산 시장의 안정을 도모하기 위한 방안으로 향후 정책 동향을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급 확대를 통한 시장 안정화. 공급 부족으로 인한 분양가 상승을 완화하기 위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중장기적으로 주택시장의 안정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난 일주일간의 부동산 시장 동향과 해석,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변동되므로 투자나 구매를 고려하실 때에는 신중한 판단과 철저한 정보 수집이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